정말 넓은 강변 노지. 지금 유채꽃 축제가 열렸습니다. 덕분에 화장실도 생겼습니다.
호이.
쭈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충북 옥천에 위치한 여기 금강변 노지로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사실 작년 여름에 제가 한번 왔던 곳이에요. 그리고 지금 유채꽃 행사를 하고 있어서 뒤쪽에 유채꽃 단지가 있는데요. 육개장을 파는 간이 식당과 커피를 파는 간이 카페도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뒤에 화장실도 생겼어요. 이따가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노지가 엄청 넓은데요. 앞쪽으로는 금강이 흐르고 있어서 리버뷰도 상당히 좋고요. 평일인데도 이렇게 캠핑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노지가 넓기 때문에 자리 걱정 없이 넓게 캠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천천히 걸어 다니면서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없던 화장실도 생겼는데요. 저녁 여섯 시 반까지만 운영을 한다고 합니다. 수세식 트레일러 화장실입니다. 노지에 상업시설도 있는데요.
여기 간식을 파는 포장마차는 주말에만 운영을 하나 봐요. 그리고 이쪽으로 카페와 식당이 있습니다.
강변 노지가 넓고 평평해서 캠핑하기는 정말 좋습니다. 노지 앞쪽에는 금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가 부여 유채꽃 단지를 갔다가 허탕을 쳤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예쁜 유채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전에 소개드린 주차장 노지부터 이렇게 쭉 유채꽃 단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많이 유채꽃이 지고 있어요. 제가 지금 오전에 촬영해서 오후에 영상을 올려드릴 건데, 지금 목요일날 촬영했으니까 토요일날 오시면 지금 비슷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따뜻한 봄에 웬 눈이? 눈이 아니라 민들레꽃이가 바람에 흩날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출구 쪽으로 나가면 포인트가 하나 더 나오는데요. 여기도 작년 여름에 같이 소개드린 곳입니다. 여기도 작년에 없던 화장실이 생겼는데 여기는 물은 나오지 않습니다. 작년 여름에 여기도 사람들이 꽤 많이 왔었어요. 저기 다리 밑에서 시원하게 차박, 차크닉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찾아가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옥천 금강 수변 친수공원을 검색하시고 목적지에 다가가면 유채꽃단지 입구 현수막이 보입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노지가 보이는데요. 여기서 보너스 포인트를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입구 직전 간이 화장실 앞에서 우회전을 해서 쭉 들어가면 숨겨진 포인트가 하나 나옵니다. 초입부터 꽤 넓은 공간이 있는데 저 위쪽은 양봉장이니까 조심하세요. 이렇게 물가에도 공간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려면 물길을 건너야 하는데 깊지가 않아서 저는 걸어서 건넜어요. 바닥이 모래라서 이륜차는 빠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차들이 지나다닌 흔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도 넓은 공간이 있는데요. 앞에 보이는 금강은 먼저 소개드린 유채꽃 단지와 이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편의시설은 없지만 넓고 한적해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곳은 옥천에 위치한 유채꽃 단지 강변 노지고요. 언제 어디서든 클린캠핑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